정부는 국내 주식시장의 문을 닫는 방안까지 밤새 검토했습니다. 증시에서 자금이 급속히 빠져나갈 것을 우려한 겁니다. 실제 문을 연 증시에서 코스피는 전장보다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채 출발해 불안감을 키웠습니다. 낙폭이 다소 줄었지만 이천사백육십사에 장을 마쳐 하루 만에 다시 이천오백 선을 내줬습니다. 외국인들이 사천억 원 넘게 국내 주식을 순매도했습니다. 코스닥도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. 원달러 환율도 출렁였습니다. 계엄령이 내려진 직후 한때 달러당 천사백사십육 원을 넘겼습니다. 금융위기 때인 이천구 년 이후 최고치입니다. 하지만 오후 들어 상승폭을 줄이며 천사백십 점 일 원으로 마감했습니다. 이 같은 안정세는 계엄령이 조기에 해제된 데다 금융당국이 시장 안정을 위한 총력 대응을 선포한 결과로 해석됩니다. 정부와 금융당국은 잇따라 긴급회의를 열고 유동성 공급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. 주요 대기업과 금융그룹들도 긴급회의를 소집해 환율 등 시장 상황을 점검하고 대응 전략을 논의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최악의 상황은 피한 것으로 보인다면서도 정국 불안정으로 한국 시장에 대한 외국인 투자 심리가 약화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정부는 경제에 대한 우려를 완화하기 위해 국제신용평가사, 미국 등 주요국 경제라인 등과 긴밀히 소통하겠다고 밝혔습니다.